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빅베어AI홀딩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빅베어AI홀딩스 강하게 상승했었던 적이 있었죠. 아무래도 이제 AI 관련된 모멘텀이 한 번씩 불면은 강하게 상승했다가 최근에 좀 조정을 보이는 위치다 보시면 됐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3월 10날 나왔던 이슈네요. AI 플랫폼 관련 국방부와 1320만 달러 계약 체결한 제목이네요. AI 및 의사결정 인텔리전스 솔루션 전문기업인 동사 빅베어AI홀딩스가 미국 국방부인 DoD로부터 1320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수주했다. 3년 반 동안 단독 공급 계약에 따라서 동사는 합참의장실 전력관리국인 J35를 위한 오리온의 의사결정 지원 플랫폼인 DSP를 유지 보수하고 개선할 예정이다. 현재 시가총액 8억 4천만 달러인 동사의 주가는 지난 6개월간 124% 이상 상승했다. 국방부 합동 기획 집행 공동체인 JPEC의 핵심 요소인 오리온 DSP는 자동화된 전력 관리와 데이터 분석을 제공한다. 이 플랫폼은 모든 군 서비스의 데이터를 통합하여 전력의 글로벌 시각화를 가능하게 하고 행동 방침, 즉 COA 개발 및 분석을 지원한다. 오리온 DSP를 통해 이전의 수주 또는 수개월에 걸리는 분석이 이제는 수분 또는 수시간 내에 완료될 수 있다. 최근 계약 수주에도 불구하고 동사는 전반적인 재무 건전성 점수가 낮고 유동자산보다 유동부채가 많은 재무적 어려움에 직면해 있다. 동사의 CEO는 합참의장실을 지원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고 국방지도부 최고위층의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촉진하는 AI 기반의 솔루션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이번 계약은 진화하는 위협과 작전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오리온 DSP의 확장성과 적응성, 분석 능력을 개선하는 것을 목표라고 했다. 이번 계약은 국방부의 주요 AI 및 머신러닝 조달 플랫폼인 트레이드 윈스 마켓플레이스를 통해서 성사됐다. 동사가 이 계약 수단을 통해 받은 두 번째 수주이다. 동사는 AI 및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 개발 전문성은 국방부 JPEC를 위한 이 중요한 솔루션을 개발을 계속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다.
버지니아 주에 본사를 둔 동사는 국가 안보와 국방 및 기타 분야의 AI 기반 의사결정 인텔리전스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연간 매출액은 1억 5,800만 달러, 총 이익률 29%를 기록하며 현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성장에 계속 투자하고 있다. 동사는 나이스에서 BBAI ticker로 거래되고 있다. 이 뉴스는 보도자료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으며 동사나 그 주장을 보증하지 않고 계약 수주에 대한 사실적 보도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최근 동사의 다른 소식으로는 4분기 매출이 4,380만 달러를 기록해 전년 대비 8% 증가했으나 회사 전망과 애널리스트 예상치에는 미치지 못했다. 동사는 25년 매출을 1억 6천만 달러에서 1억 8천만 달러로 전망하고 있다. 이는 애널리스트 컨센서스인 1억 9,390만 달러를 하회하는 수준이다. 이러한 부진에도 불구하고 동사는 총 이익률의 32.1%에서 37.4%로 증가했고 수주 잔고가 4억 8천만 달러에 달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 자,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AI 플랫폼 관련돼 가지고 미국 국방부와 1320만 달러 계약 체결, 이 내용 좋습니다. 그런데 현재 트럼프 이게 정책을 조금 더 꼼꼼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럼프 이게 지금 뭐라고 하냐면 트럼프 정책의 첫 번째는 뭡니까? 관세 부과, 관세 정책이 되겠죠. 자, 두 번째는 뭡니까? 국방비 예산을 감소시킨다. 국방비 예산을 이제 축소시키고, 국방비 예산을 축소시키고 다른 나라들이 국방비 예산을 늘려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토를 포함해 가지고 뭐 우리나라, 일본, 다른 여러 국가, 그러니까 미군이 현재 주둔해 있는 나라들에 대해서도 전반적으로 국방비 예산을 좀 늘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방비를 조금 줄일 테니까 다른 나라들이 알아서, 니네들이 알아서 국방비를 늘려가지고 자체적으로 좀 강화시켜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국방비 예산을 이제 미국 자체로 감소시킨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악재로 작용됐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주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어느 정도 이제 그 반영이 어느 정도 끝마무리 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는 어느 정도 바닥권, 이제 저점 구간을 지지대로 확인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2.88% 조정 보이면서 3.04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3.04달러 구간인데요. 자, 1차 지지대, 1차 저항대는 3.4달러, 그 위에 3.7달러, 4.1달러, 4.5달러, 그리고 5.2달러, 5.9달러, 6.7달러, 7.4달러, 8.3달러, 9.4달러, 10.2달러. 겹겹이 올라갈 때마다 저항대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자, 2.9달러, 그 밑에 2.7달러, 그리고 2.6달러, 2.3달러, 2.0달러, 1.7달러, 1.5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증권사 전반적으로 이제 공매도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10% 이상 공매도 들어온 날이 하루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공매도 공격이 최근에 거의 없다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 증권사 투자 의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세 군데에서는 중립 의견, 두 군데에서 매수 의견 내면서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비중 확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 실적 같은 경우는 올해 매출액이 7.5% 증가, 내년도에 11.8% 증가 예상되고 있고요. EBITDA 같은 경우는 올해 80.6% 증가 예상. 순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389% 감소했었네요. EPS는 올해 83% 감소 예상되고 있고요. BPS는 작년에 96.5% 증가했었습니다. EBITDA 마진 같은 경우는 올해 17.5% 증가 예상되고 있고요. 순이익률은 작년에 147% 감소한 실적을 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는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구성입니다. 대부분 보면 소프트웨어 쪽하고 관련된 서비스 쪽에서 대부분 실적이 나오고 있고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실적은 대부분 현재 미국에서 발생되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증권사 투자 의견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증권사 목표치 상단을 12달러, 하단은 4.0달러로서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7.0달러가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대비 123.6% 상승 여력이 열려 있습니다. 현재 그러면 한 달 전 대비 증권사 투자 의견은 어떻게 변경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전에 매수 의견 낸 증권사 세 군데에서 현재 두 군데로 한 군데 증권사가 매수 의견이 감소됐다 보시면 되겠고요. 중립 의견은 두 군데에서 세 군데로 한 군데가 한 달 전 대비 증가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증권사 투자 의견이 매수 의견 낸 증권사 한 군데가 감소하고 중립 의견 낸 증권사 한 군데 늘어났다. 그래서 매수 의견 낸 증권사가 중립 의견으로 증권사 투자 의견이 바뀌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다섯 군데 증권사의 시장 컨센서스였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현재 낙폭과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은 자, 저점을 확인하는데 가장 핵심은 뭐다? 바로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지는 게 일단은 제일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지고 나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어떤 모멘텀에 있어서 그렇게 상승했겠죠. 그런 다음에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지고 난 다음에 여기서 거래량이 줄어드는 단봉 내지는 십자도지, 쉽게 설명하면은 눌림목 구간이 나온다. 그때 구간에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장대 양봉 대량을 터지기를 기다린다. 자, 두 번째 장대 양봉 대량을 터지고 난 다음에 눌림목, 즉 거래량이 줄어드는 단봉 내지는 십자도지 나올 때 그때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본다. 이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빅베어AI홀딩스 오늘 종가 3.04달러 마감된 상태입니다. 증권사 투자 의견 컨센서스는 현재 7.0달러에서 현재 구간 대비 123.6% 상승 여력이 열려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순이익이 389.6% 감소했었습니다. 모멘텀은 AI 플랫폼 관련된 국방부와 계약 체결했다. 그래서 오리온의 의사결정 지원 플랫폼인 DSP의 유지보수 관련된 계약 체결 내용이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38.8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52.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5.2달러 그리고 6.7달러가 되어 있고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2.6달러 그리고 2.0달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빅베어AI홀딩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